안녕?
거기다!
<laughs> 그러게 왜 보이지 않는 곳에 들어와.
역시 게스트라 부르길 잘했달까나?
누가 오랬어? 오늘 세 판 했는데 세 판 다 박매그한테 죽었습니다. 박매그 사기입니다. 에이 뻥치지마. 어? 박매그가 어떻게 좋아. 박매그가 좋다고 말하는 사람은 어? 원딜한테 맞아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. 그냥 사거리로 농락해봐야 정신 차리지. <laughs> 수화로 실명 넣어도 지더라고요. 그거는 수화가 <laughs> 박매그? 제가 또 빡매그 권위자긴 한데 비스냐 엑셀이냐 님들아. 딜로 가야지. 엑셀이지. 한 판만 낚시 당해볼게요.
지나갑니다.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꺼져라. <laughs> 너도 못타 이놈아. 어? <laughs> 나도 못하면 너도 못타.
때리고 부순다. 가지. 좋아, 이대로만 하자고.
꺼져라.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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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여기까지. 더 하는 거는 신사답지 못하다, 그죠?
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?
꽃배달 루트구나.
울부짖는 새도 아니고 영 마음에 들지 않는군.
그냥 고주가 가서 야동 먹을 겸 가면 될 듯?
다들 한 번쯤은 영웅을 꿈꾸지 않나?
W 왜 안 찍지?
이런 상황만 아니었어도 이따위 괴상한 것 하지 않았을 거라고.
마음에 드는군. 젠장. 바로 따라해보자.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W를 안 찍어? 아, 근데 옛날에는 W에 저불 있어가지고 찍었었거든요? 근데 저불 없어져가지고 안 찍나 본데? 저불 내놔. <laughs> 현우랑 W 심리전 하던 거 내놔.
잔챙이.
매그는 내가 봤을 때 솔로시랑 비교하면 더 약해진 것 같아. 얘.
좀 아플 거다.
할만한데?
산길도 꽤 달리는 맛이 있지.
어? 어? 이 맛이야. 뚝배기를 그냥 끄지라. 궁극기들까지 넣어버려요. 이거 잠깐만, 성당 비었나?
금지구역?
가자.
어디로 가볼까나?
응, 내 거야.
질주를
<laughs> 내가 더 빠를걸.
나랑은 영 연이 없는 곳이구만.
전부 해치우고도 남겠는데.
자, 가자. 오, 뭐야! 쿵쿨이 돌아왔는데?
당장 나가야겠는데.
당장 가자. 웅, 웅. 여기가 매그존이거든요?
어딜 도망가려고?
응, 와봐.
나
<laughs>
같이 한잔할.
빡. <laughs> 건드리면 질 수가 없어. 매그존이야. <laughs>
당장 나가야겠는데.
아, 여의봉 깔지.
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.
개맛있구만. 자, 여기서 이제 혈로냐 미스릴 완장이냐가 조금 갈리거든요. 가발? 아, 내가 탈모긴 하지만 가발은 아닌 것 같아.
더 좋은 물건 없어? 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.
혈로로 가보자고? 은주로 갈까? 뛰어다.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
당장 출발.
다른 색으로. 이 색이 약간
<laughs> 이 녀석 돈도 못 씹었구나.
방해하면 안 돼.
<laughs> 아니, 딜이 이거 보정이 레전드긴 해.
영 찜찜한 벌금이라도 내야 할 것 같은데.
야, 개쎄.
어딜 도망가려고?
아이, 근데 어? 매그가 한계가 있잖아. 딜은 센데 이거 손짤로님 만나고 이러면 못 이겨요.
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다 쓸어버릴 수 있어. 나
근딜들이라 좀 이기는 거지.
어딜 도망가려고?
예로부터 매그는 미스릴 놈들을 패는 용이었다.
그렇지!
딱, 딱, 딱. 거긴 꿍각이야.
색을 바꿔볼까?
어! 이 비겁한 놈들!
내 앞에선 못 달린다.
바로 알을 눌러버려. <laughs>
그래도 자, 간다. 받아보라고. 그냥 들짐승 따위가
아니, 곰이 한 세대 컷 나는데? 님들? 어? 가자, 가자. 이거다.
빠져도 죽진 않겠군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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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
어딜
<laughs> 사람이 사라졌어.
자신의 약함을 몰랐던 걸 후회해라.
지금 스트리밍 중이라고 방해하면 안 돼.
따, 따, 따.
그치?
<laughs>
랄까나? <laughs> 다들 봤어?
뭐야, 이거 님블에 매그맘 있는 거 아니야? 야, 보정을 얼마나 준 거야? 아, 온다.
약한 녀석들은 시체가 될 뿐이지.
암시야로 딱.
금지구역? 어디로 가볼까나?
내 앞에선 못 달린다.
딱, 딱, 딱.
역시.
<laughs> 아니, 사람만 죽여서 지금 혈돈이 모였는데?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 어디?
근질을 참교육은 매황. 바로 에피네프린? <laughs> 잠깐만, 이거 뭐 하죠? 청고 가면은 안 되잖아. 아! 그거 있네! 레가투스.
이제 나머지 녀석들을 설마 무덤 속에 숨어있는 놈은 없을 테지.
치감 알바노. 내가 봤을 때 얘 치감 필요 없다. 어차피 치감 쓰기 전에 네가 죽거나 내가 죽어.
아주 보란 듯이 열어놨는데.
<laughs> 이제 풀템이기 때문에 뭐 운석 갈 필요가 없겠는걸? 그냥 루미나 때리러 갈까? 혈 2개 뽑겠습니다.
자, 간다.
응순식 1000원 운영 들어가야겠지?
받아보라고.
<laughs> 잠깐만, 루미 피가 그냥 싹싹 사라지는데? <laughs> 진짜 방망이지 이게. 99강 방망이. 이거 제가 봤을 때는 위클도 그냥 순삭이에요. 떡떡떡. 야동 먹는 속도가 유민이야 그냥.
되는 거야.
무기부터
전부 해치우고도 남겠는데.
우와, 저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돼.
위클 순삭쇼 들어갑니다.
어디? 좀 아플 거다.
따 따 따 따.
들짐승
<laughs> 개빨라 뭐야 이거.
뿐이지.
루미 그냥 열방 컷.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 따.
간다. 받아보라고.
<laughs> 세대 때릴 때마다 돈이 나오는데? 먹은가? <laughs> 포코 다려 먹을까? 그래, 포코나 다려 먹자. 혈돈이 되는데? 포코를 사서 다려 먹는 flex. 근데 매그는 이게 맞아. 여기 암시야에 딱 숨어 있다가. 어?
우와, 저 빨간 곳으로 들어가면 안 돼.
아.
꺼져. 꺼져.
어!
누구도 내 앞에서 못 달린다.
도망쳐! <laughs>
힘이 나가신다.
야, 이 대전은 진짜 누가 먼저 그 벽궁 안에 싸움이구나.
기름 좀 채우고 갈까?
한 방 대 한 방인데? <laughs> 뛰어 노궁. 들키지 마. 이거 약간 그거 같은데요, 님들. 그 잠입 액션 게임. 어? 드론 피하기. <laughs> 짜릿한데? 그냥 숨어 있어. 뭐 하려 하지 마. 안녕?
내가
네 행운은 네 몸이 가져.
<laughs>
자신의 약함을 몰랐던 걸 후회해라.
그러게 왜 보이지 않는 곳에 들어와.
역시 게스트를 부르길 잘했달까나.
누가 오랬어? <laughs> 불편한 통과가 시작됐다, 그죠? <laughs> 탈출할까? 너무 많은 것 같은데.
자, 간다. 받아보라고.
절대 먼저 싸우지 마.
고작 들짐승 따위가.
여기서 최대한 버텨줄게요.
선 밖으로 나가면 안 돼. 알았지?
있으면 돼. 그냥 있어. 그냥 자리 지켜.
나가자.
이게 맞아요.
얕보지 않는 게 좋아.
그 시절 솔로? 너희들은 처음이지? 난 한참 해봤어.
진짜 덤비겠다는 건가?
이게 맞아. 가만히
어이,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?
가만히 있는 놈이 이깁니다.
얕보지 않는 게 좋아. 좀 아플 거다.
저리가 저리가. 어? 너 터져.
얕보지 않는
이거는 다른 색으로
좀 아플 거다.
이번엔 넓게.
빡빡빡!
그럼 음악 장소로
<laughs> 블링크 없는데 이걸 이기네.
자신의 약함을 몰랐던 걸 후회해라.
어?
나.
잠깐만, 이러면은 님들아, 아, 좆됐다! 꿈각이 없는데? 어? 근데 리다네? 간단합니다. 어? 그냥 주요 위치에
한 놈만 걸려라.
덫을 깔아요. 그리고 지키면 이겨.
어딜!
어?
어딜 도망가려고? 어이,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?
꿈각이 조금 그렇네. 자리 먹었다.
자, 간다.
이런 거 좋아, 이런 거 좋아.
받아보라고. 아플 거다. 어이, 이거 위험한 거 아니야?
역풍!
어딜 도망가려고?
안 돼! 안 된다! 얘는 안 된다!
운이 좋았다고 생각.
<laughs> 회피는 반칙이지, 이놈아.